인플루언서리스트 만드시느라 아직도 엑셀 노가다 작업하고 계신가요? 어떤 업종이든 엑셀 노가다 정말 하기 싫죠? 여기 해답이 있습니다. AI 에이전트 이야기입니다. 이 AI 시트는 여러분이 아무것도 안 하고 쉬거나 놀고 있을 때도 AI가 혼자 알아서 필요한 리스트를 30분 내로 완벽하게 만들어줍니다. 여러분은 그냥 편하게 앉아서 보고만 받으시면 됩니다. 노가다 끝입니다. 단순히 팔로워 숫자만 나열하는 게 아니라 구독자 수, 콘텐츠 유형, 주요 콘텐츠, 평균 조회수, 채널 URL, 지역, 언어, 심지어 협업 이력까지 모두 다 깔끔하게 정리해줍니다. 무료 되냐고요? 가능합니다. 어렵냐고요? 쉽습니다. 딱 8분만 투자하면 누구나 쉽게 따라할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활용하셔서 매일매일 시간 좀 벌으세요. 바로 시작합니다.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지금 여러분들이 보이시는 이 사이트에 접속해 주세요. 젠스파크 AI입니다. 화면에서 보시는 것처럼 젠스파크 AI 시트라고 새로운 기능인데요. 그동안 젠스파크를 사용을 해보셨지만 새로운 기능 AI 시트를 사용하지 않았던 분들이라면 오늘 이 영상 보시고 사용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지금 현재 이 계정은 무료 계정입니다. 업그레이드 플랜으로 나오는 것처럼 하루에 200 크레딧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200 크레딧을 가지고, 즉 무료로 AI 시트 기능을 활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AI 시트는요, 쉽게 얘기해서 여러분들이 원하는 내용을 AI 시트, 그러니까 엑셀 같은 시트로 정리를 해주는 기능입니다. 저는 오늘 미국의 러닝 무릎 보호대를 판매하기 위해서 협업해야 되는 유튜버 리스트 20명을 AI 시트로 정리해달라고 하겠습니다. 너무나 쉽기 때문에요. 지금부터 집중해서 잘 보시고 이 영상 끝나고 그대로 따라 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입력을 해보았습니다. 미국의 러닝 무릎 보호대를 런칭할 거야. 유튜버와 협업할 예정이니 협업해야 하는 유튜버 리스트 20명을 전문 인플루언서 마케팅 에이전시가 조사하는 수준으로 시트를 만들어줘. 이렇게 입력하고요. 그대로 입력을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 가지 팁이 있다면요. 저는 이렇게 입력했지만 더 자세하게, 세세하게 필요한 항목들을 넣어주시면은 그거에 맞게 또 조사를 합니다. 일단은 저는 미국의 러닝 무릎 보호대를 런칭할 거야. 그리고 유튜버와 협업할 예정이니 이렇게 요청을 했는데요. AI 시트가 이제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우측에 보면은 채널명, 유튜브 채널 URL, 구독자 수, 콘텐츠 주제, 주요 시청층, 평균 조회수, 협업 적합도, 비고 이렇게 만들어서 이제 이 내용들을 이 시트를 채울 예정입니다. 여기에 지금 진행 과정도 보실 수가 있는데요. 먼저 주요 러닝 피트니스 유튜버들의 채널 정보를 더 자세히 수집하겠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여기에 만약 원하시는 구독자 구간, 예를 들어서 나는 5만 명 미만까지만 하고 싶다라든지 그런 부분이 있으면은 요청하시면 됩니다. 처음에 프롬프트 입력하실 때 요청하시면 되고요. 지금부터는 자동으로 AI 시트가 동작을 할 예정이니까요. 저는 잠시 자리를 비우고 한 15분에서 20분 후에 다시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AI한테 일을 시켜놓고 다른 작업을 하시고 돌아오시면 조사가 끝나 있는, 마치 동료가 여러분을 위해서 일하는 것과 같은 그러한 효과를, 그러한 방식으로 AI를 활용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자, 잠시 제가 중간에 와봤는데요. 잘 채우고 있는지 확인 중입니다. 채널명, 그리고 유튜브 URL, 그리고 구독자 수, 콘텐츠 주제, 주요 시청층, 평균 조회수, 협업 적합도, 비고 이렇게 잘 채우고 있는데요. 20명을 다 채우게 되면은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유튜브 채널 주소하고 그 다음에 구독자 수 이런 것들이 잘 매칭이 되는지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고요. 조금 후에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대략 한 10분 정도 만에 완료가 되었고요. 지금 20명의 유튜버 리스트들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여기 왼쪽 창에 보면은 어떠한 작업들을 에이전트가 했는지 이렇게 히스토리로 남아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보실 수가 있으니까요. 한번 보시면 좋고요. 우측 상단에 view와 내보내기가 있습니다. Export가 있는데요. 여기 버튼을 눌러보시면요. 이렇게 큰 화면에서 이 시트를 보실 수가 있고요. 여기에서 내보내기를 CSV 파일로 하실 수가 있습니다. 다운로드가 컴퓨터에 되게 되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AI 시트를 여기에서 바로 볼 수 있는데 저희가 확인을 해봐야 되겠죠? 구독자 수 171K 이런 부분이 맞는지, 또 러닝 유튜브가 맞는지 이런 부분들을 봐야 될 것 같습니다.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예, 171K 맞고요. 그 다음에 달리는 모습 있는 걸로 보아서 러닝 유튜브가 맞습니다. 저 13시간 전에도 올렸네요. 그래서 제가 만약에 러닝 무릎 보호대를 판매한다면은 이러한 유튜버를 찾아야 되겠죠. 찾기가 쉽지 않을 수 있는데 이렇게 이제는 AI 시트의 도움을 받아서 쉽게 찾을 수가 있다라는 거죠. 두 번째, 몇 명 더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러닝 유튜브 194K 맞고요. 그 다음에 러너 맞네요. 그쵸? 동영상을 한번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2주 전까지 올렸네요. 그리고 4개월 전에도 올렸고요. 이런 식으로 조금 더 확인을 해볼까요? 일상 러닝 및 후기, 일상 러닝 올려주시는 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Okay.
구독자 수도 맞고요.
1년 전에 올리고 아직 안 올렸는데 이런 유튜버들도 같이 나오네요. 그래서 만약에 여기에서 더 옵션을 주고 싶으시다면 구독자 수를 처음부터 요청하실 때 나는 5만 명 미만으로 예를 들어서 마이크로 인플루언서만 타겟을 한다고 요청을 하는 것도 방법이고요. 최근 영상이 올라와 있는 주로 그런 유튜버들을 타겟하겠다라는 것도 도움이 되겠습니다. 자, 그렇지만 대체적으로 이제 유튜버 리스트가 잘 작성이 된 거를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작업을 만약에 혼자서 직접 하신다면 시간이 걸리겠죠. 그리고 여기 뭐 주요 시청층, 콘텐츠 주제, 뭐 이런 협업 적합도 이런 부분들이 나오기 때문에요. 이런 것들을 또 혼자서 하시려면 시간이 걸리지만 이제 쉽게 하실 수 있다라는 게 인상적이고요. 크레딧은 왼쪽에 눌러보면은 지금 0 크레딧이 됐네요. 그러니까 무료로서 200 크레딧을 받았고 200 크레딧 다 사용을 해서 이렇게 20명의 리스트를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크레딧이 더 있으시면요, 다음날 이제 돌아오셔가지고 여기에서 visualize, 그러니까 시각화도 하실 수가 있고요. 계속해서 검색을 통해서 리스트를 계속 build up 해나갈 수가 있습니다. 이외에도 젠스파크 AI 시트에서는 다양한 기능을 지원을 하는데요. 혹시 못 보셨다라면은 다양한 기능 지금부터 약 한 1분 정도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지금 이렇게 소개를 하고 있는데요. 데이터 분석도 가능합니다. 그래서 엑셀 파일 같은 거를 올려놓고 마케팅 캠페인이라든지 이런 데이터를 분석하고 시각화까지 보신 것처럼 차트화까지 가능합니다. 굉장히 잘 만들어주니까 여러분들도 한 번씩 해보시고요. 그 다음에 데이터 수집하기. 예를 들어서 헬스케어 회사를 찾아달라고 한다든지 여러분이 원하시는 어떤 데이터 수집해야 되는 일이 있죠. 그런 어떤 인력을 구한다라든지 이런 부분들도 다 데이터를 찾아줍니다. 그리고 그것들을 AI 시트에 정리해주죠. 과제를 업로드하고요. 그 과제를 비교 분석하고 이러한 것들도 가능하고요. 이미지를 쫙 올려놓고 이렇게 광고 이미지를 만들어주고 이런 부분들도 다 가능하다라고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어떠셨나요, 여러분? 오늘 이렇게 젠스파크 AI에서 새롭게 추가된 기능이죠. AI 시트 기능을 통해서 여러분이 원하는 데이터를 자동으로 AI가 웹을 돌아다니면서 긁어다가 AI 시트에 정리하고 여러분을 위한 맞춤 보고서까지 제출을 해주는 실무에서 가장 많이 활용해 볼 수 있는 AI 기능에 대해서 배워봤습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들 비즈니스 하는데 사업적으로 또 실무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될 것 같다 하시면요, 이 영상에 동영상의 좋아요 버튼과 코멘트, 또 구독 안 하신 분들은 구독도 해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앞으로도 여러분들의 비즈니스 사업에 도움이 되는 AI 소식들을 전달해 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많은 시청 바랍니다. 그리고 저희가 뉴스레터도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벌써 10,000명이 넘는 분들이 구독을 해서 읽어보고 계십니다.
동영상 고정 댓글에 뉴스레터 주소도 확인을 해보시고요. 늦기 전에 무료 구독 해놓으시고 AI 소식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는 다음 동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